정치판이 뒤집혔습니다. 이번엔 김민석 총리 후보자를 놓고 여야가 정면 충돌했습니다. 김민석 후보자 가족의 재산 형성을 집중 추궁해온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. 이번엔 오히려 민주당 강득구 의원이 주 의원의 과거 이력과 부친 문제를 정면으로 지적했습니다. 강 의원은 지난 1986년 발생한 민교투 간첩 조작 사건을 언급하며 주진우 의원의 아버지 주대경 전 검사가 당시 공안 검사로서 고문과 조작 수사에 관여했다고 주장했습니다. 이어 잘못된 수사로 무고한 교사 6명이 실형까지 살았고 법원이 지난해 이 사건이 조작이었다고 판결했지만 주 전 검사는 아직 사과하지 않았다고 강조했습니다. 또 재산뿐 아니라 공안 DNA도 대물림된 것 아니냐며 김 후보자 가족을 겨눈 주 의원의 공세를 강하게 반박했습니다. 여야 간 과거사와 가족사까지 얽힌 이번 공방, 정당한 검증일까요? 정치적 공세일까요? 당신의 생각은?